습지에 사는 식물. 습지식물, 수생식물은 무엇일까요? 습지식물은 습지에서 어떤 일을 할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습지 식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는 비점오염생태학습장입니다. 습지를 한번 우리 둘러볼까요? 습지는 일정 기간 동안 물에 잠겨 있거나 젖어 있는 지역을 말합니다. 그래서 습지에 사는 식물들은 물에 적응해야 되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어요. 식물에게는 물이 너무 많아도 문제이고 물이 너무 없어도 문제예요. 물이 너무 많으면 뿌리가 썩어버려요. 그리고 물이 너무 없으면 말라 죽는답니다. 하지만 습지식물은 이렇게 물이 많이 통하 있는 곳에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몸 안에 어려운 말로 통기 조직을 만들었어요. 작은 공기가 통하는 조직이거든요. 이 통기 조직을 만들어서 물 밖의 산소를 물속의 뿌리까지 옮겨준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습지식물의 통기 조직을 우리가 직접 살펴보고 관찰해 보겠습니다.
통기 조직은 물기가 많은 습지 같은 곳에서 자라는 식물에게서 발견되는 세포 조직이에요.
지금 보이는 이 식물은 달뿌리풀이라고 해요. 정수식물이거든요. 이 식물은 다년생 식물이지만 겨울에는 이 지상부가 다 말라 죽어요. 그렇지. 그리고 내년에 뿌리에서 새로운 쌍눈이 나와서 자랄 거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잘라서 이따 우리가 관찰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이걸 할 때는 이런 가위를 하나 가지고 와서 이렇게 관찰할 활동에 사용하면 좋습니다. 아까 썼던 것처럼 이 가위로 하나를 또 자를 건데요. 이 식물은 부들이라고 해요. 이 부들도 다년생 식물이지만 겨울에는 죽기 때문에 하나만 줄기를 잘라서 우리가 관찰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재미있다고 너무 많이 자르면 이 식물이 속상하겠죠? 그래서 필요한 만큼 하나씩만 잘라서 관찰해 보겠습니다. 이제 부들을 관찰해 보겠습니다. 부들을 줄기를 자를 건데요. 이렇게 잘라보면 이 안에가 보일 거예요. 자, 여기를 보면 안에가 미세하게 뚫려 있어요.
이 안에 아주 작은 구멍들이 있는 게 보이죠. 그런데 구멍이 보이지만 우리는 이게 진짜 통한지 안 통한지 알 수가 없잖아요. 이 식물에 위에서 만들어진 공기가 뿌리까지 가려면 위에서부터 뿌리까지 이게 통해야 되는데 과연 통했나 이제 실험을 해볼게요. 여기 동안에는 집에서 쓰는 비눗방울이 들어있어요. 친구들 비눗방울 놀이 많이 하잖아요. 이걸 가지고 불어보려고 해요. 그러면 공기가 통한다면 한쪽에서 비누 거품이 나오겠지요. 자, 과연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선생님 불어볼게요. 아, 보이나요? 이처럼 공기방울이 나와서 이렇게 비누 거품이 나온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부들잎에 저 위에서 만들어진 공기가 뿌리까지 내려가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지요. 이렇게 습지에 사는 식물들은 이렇게 통기 조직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 부들 말고 다른 식물은 어떤지 이번에는 달뿌리풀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 식물은 달뿌리풀입니다. 이 달뿌리풀도 이 물속에서 날아오는 오염물질들을 정화해준 정수식물이자 습지식물인데요. 이 식물도 안에 통기 조직이 있어요. 그래서 쌤이 이걸 잘라보겠습니다. 자르고 또 자르고. 그런데 여기 잎이 있죠. 이 잎도 이렇게 떼내겠습니다. 이건 이따가 우리가 돛단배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런데 이 달뿌리풀과 같은 벽과식물은 이 잎 가장자리에 규산 성분이 있어요. 규산 성분이 뭐냐면 친구들이 많이 알고 있는 유리가 깨지면 날카롭죠. 그런 것처럼 이 가장자리 날카롭기 때문에 손이 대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자, 이거 잎을 하나 떼고요. 또 잎을 떼고 잎을 떼서 이거를 잘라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달뿌리풀 줄기인데요. 보다시피 달뿌리풀도 이 안에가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래서 공기가 통하거든요. 그렇다면 우리가 공기가 통하는지 안 통하는지 또 실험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도 또 비눗방울을 묻혀볼게요. 자, 비눗방울을 묻혀서 보이나요? 한 번 더. 자, 이것처럼 여기에 비눗방울 거품이 나온다는 거는 이 안에 공기가 뚫려 있다는 걸 말하는 거겠죠. 이렇게 습지에 사는 식물들은 다 이렇게 통기 조직을 만들어서 물속에 잠겨 있어도 뿌리가 썩지 않게 공기를 위에서 아래로 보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습지에 사는 식물들은 물이 많아도 저렇게 잘 살 수 있는 거랍니다.
연꽃줄기는 통기조직을 관찰하기 좋아요. 같이 살펴볼까요? 줄기 사이에 구멍이 보이나요? 줄기를 잘라서 현미경으로 관찰한 통기조직 사진도 있어요.
자, 우리가 이걸로 비눗방울을 불어서 비눗방울 놀이를 했잖아요. 근데 하고 나서 이걸 그냥 버리면 얘가 속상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글씨를 써보는 놀이를 하려고 해요. 자, 친구들이 좋아하는 자기 이름을 쓰든지 아니면 여기가 습지니까 습지라는 글씨를 한번 써볼까요? 연필이 없어도 이런 걸로 이렇게 습지라는 글자를 만들어 볼 수 있답니다. 자, 습자가 되어가고 있나요? 습. 이번엔 지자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우리가 가지고 논 걸로 글씨를 만들거나 숫자를 만드는 놀이도 할 수 있답니다. 자, 우리가 달뿌리풀을 가지고 비눗방울 놀이를 하고 이름쓰기 놀이 했는데 이번엔 달뿌리풀 잎을 가지고 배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이거는 잘 보고 잘 들어야 만들 수 있어요. 자, 두 눈 집중되었나요? 엄마랑 같이 와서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잎에서 이걸 한번 접겠습니다. 이것이 가운데로 와야 돼. 이 부분이 가운데로 와서 배에 돛이 될 거거든요. 자, 한번 접어주고 이게 또 한번 이렇게 돌아서 자, 이렇게 하면 3등분이 되는 거죠. 3등분을 해서 한쪽 접어주고 한쪽 접어서 이 돛이 가운데로 오게. 자, 이렇게 한번 접었습니다. 다음에는 가위가 필요해요. 가위를 가지고 이걸 또 3등분을 하겠습니다. 양쪽을 다 이렇게 3등분을 하고요. 자, 3등분이 되었죠. 이 가운데 부분을 놔두고요. 이 가장자리에 있는 것만 서로 구멍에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넣어줬고요. 뒷부분도. 가운데는 놔두고 가장자리 부분만 여기에 이렇게 꿰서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자, 친구들 배 모양이 되었나요? 자, 이렇게 만든 배를 엄마와 동생이랑 다 같이 만들어서 저 물 위에 한번 띄워주면 됩니다. 배는 땅에서는 이렇게 힘들어요. 하지만 물 위에 가면 물의 풍랑을 잘 견디고 이렇게 잘 물에 떠다닐 수 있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습지식물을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이 습지식물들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자, 습지식물들은 물 안에 산소를 공급해줘요. 그래서 물속 생물들이 살아갈 수 있게 산소를 풍부하게 만들어주고요. 또한 물속 생물들이 그 식물들 사이에 피난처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산란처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물속 생물들의 먹이가 되는 역할도 해준답니다. 또한 이 습지식물들은 우리가 사용하는 안 좋은 물이 일로 흘러 들어왔을 때 그 물을 정화해주는 역할도 해요. 그래서 습지식물들이 있기 때문에 이 습지가 그리고 이 숲이 더 건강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 물이 있는 습지는 필요가 없는 땅이라고 어떤 사람들은 땅을 메워서 거기에 농지를 만들거나 집을 짓거나 하기도 해요. 그런데 이렇게 습지가 없어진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지구가 점점 뜨거워져요. 우리가 겪는 기후변화 일들이 이런 습지들이 점점 없어지면서 더 많아진답니다. 작은 습지 아니면 커다란 갯벌과 같은 큰 습지, 모두 이런 습지들이 있을 때 우리 주변의 기후변화를 방지하고 줄일 수 있을 거예요. 자, 친구들 와서 습지에서 여러 가지 놀이도 해보고 그리고 이 습지에 대한 활동을 하면서 습지를 지켜주는 활동에 친구들이 앞장서기를 바라봅니다. 자, 오늘 습지에 대해서 많이 배웠지요?
마지막으로 습지 식물이 하는 일을 함께 정리해 볼까요? 우리 친구가 한번 소리내 읽어볼래요?